야, 이게 아바이네, 이거는. 아, 순대가 나왔어요. 이 순대 드셔보셨어요? 제주에서? 드셔보세요, 이거. 한번 드셔보세요. 이게 아바이 순대처럼 돼 있어요. 이게 쌀 들고 크고 대창. 직접 만드셨대요. 식사다, 식사. 이거는 근데 사람들은 잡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원래 돼지 이제 내장기관이 갖고 있는 냄새인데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제 돼지 냄새가 난다 막 이렇게 많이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그 자체 냄새인 것 같아요. 그냥 풍미. 와, 나왔다. 와, 이거 보면은 돼지국밥. 와, 이건 내장하고 이렇게 국밥 안에 보면 이렇게 뭐 허파도 있고 돼지 머리 쪽도 쓰러져 있고 이렇게 피순대도 들어있고. 근데 돼지국밥이란 게 돼지, 돼지에 관련된 거 다 들어갔으면 돼지국밥이지. 그게 무슨 뭐 부산 가서 드셔보셨죠? 살밖에 안 들어있잖아요. 머릿고기. 그렇죠?
표정 보려고.
그죠? 이게 어떻게 먹냐면요. 카메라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먹으면 안 나와요. 우. 국물도. 아, 이게 구수하고 순댓국처럼 무겁지가 않아요. 가볍게 들어가고, 그리고 고기국수 있죠? 고기국수가 만 십이면 이거는 한 오에서 칠 정도 되는 무게감? 맛도 있고. 국밥에는 돼지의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.
외국인도 혼자 잘 먹어요.
아, 외국인이요? 내가 더 잘 먹어야지.
가도 돼요?
네, 가세요. 어디 가시게요? 식사하는데 방해드려서 죄송해요. 네? 아, 그럼요. 응. 네, 국님 재밌게 하세요. 뭐 튀김집에서 만날 수 있어요. 네.
여기가 이십 년 동안 간판을 안 가셨나 봐요. 칠십 년 된 집이래요.
제가 그랬잖아요.
저 저는 한 사십 년이지만은 우리 시어머니 가정은 한 칠십 년 좀 넘었다. 그 옛날에는 이렇게 크지도 않고 수박에 대부분의 나무로 그냥 그냥 밥 해수게게 그냥 나무로만 장작으로만 하면 그때 그냥 밥 해놔는 그 밥 해놓은 걸로 누룽지 하면은 그 누룽지 깡밥으로 해가지고 말렸다가 순대도 담아고 거기 있어요.
네. 조그맣게. 어. 네. 네. 근데 먹고.
뭐라고 하신지 다 알아.
네. 옛날에는 나무로 이제 이걸 하셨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건 가마솥밥집에 누룽지 생기잖아요.
예.
누룽지 말렸다가 이제 그걸 끓이 넣어서 먹으면 더 구수하기도 하고.
예, 예. 오십 년, 육십 년 전에는 이 순대, 국밥, 국수 최고 음식이었을 게 고급 음식 제일 비싸고.
어. 네. 그러니까. 아유. 아유, 약이야, 약. 그쵸? 아, 힘이 뻘떡 나요. 또 먹을 수 있겠어요. 완국. 완국밥.